망고, 이리 와. 망고로. 옳지. 망고, 망고 엉덩이 어디 있어? 엉덩이, 엉덩이. 오, 이쁘다. 다시 엉덩이 어디 있어? 엉덩이. 옳지. 어이, 한 번 더. 엉덩이 어디 있어? 우리 망고 엉덩이 어디 있냐? 엉덩이. 옳지. 아이고, 이쁘다. 우리 망고 엉덩이. 이쁘네. 우리 망고 엉덩이. 자, 어이구, 잘했어. 망고, 하이파이브. 잘했어. 강남스타일 한번 할까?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이거 강남스타일. 우리 망고 강남스타일 잘하잖아. 강남스타일. 할 거야? 안 할 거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자, 잘했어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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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왼손. 옳지. 오른손. 옳지. 왼발. 오른발인데 그거 왼발부터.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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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왼발 잘했어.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어디 있어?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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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했어. 옳지. 우리 망고는 엉덩이는 엉덩이. 자, 이쪽으로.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는 엉덩이. 엉덩이. 옳지, 잘했어. 아유, 잘했어요. 자, 우리 망고. 어디? 잘했으니까 간식.